다음 소식입니다. 어제 스물네 명의 우리 스키 선수들이 일박 이일로 북한 마식령 스키장으로 남북 공동훈련을 떠났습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승진 기자.
네, 통일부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일정이 예정돼 있습니까?
네, 북한 마식령 스키장에 모인 남북 선수들은 조금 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알파인 친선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이 슬로프 아래쪽에서는요, 크로스컨트리 공동훈련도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알파인 스키 그리고 크로스컨트리 공동훈련은 그야말로 이번 합동훈련의 하이라이트라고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전에 훈련을 마치는 우리 선수단은요, 오후 한 시쯤이 되면 다시 갈마 비행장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후 네 시에는 우리가 타고 왔던 아시아나 전세기를 다시 그대로 타고 양양공항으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도착 시간은 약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쯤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돌아오는 전세기에는요, 우리 측 선수단뿐만이 아니라 이번에 북한 선수단, 특히 피겨 페어인 렴대옥과 김대식조를 앞세워서 북한 선수단이 총 서른두 명이 함께 올 것으로 보입니다.
네, 조금 전에 속보로 전해드렸는데 뭐 최육성 부상이 대표단 단장으로 온다고 하네요. 자, 마식령 스키장 훈련 우리가 아직 영상으로 보질 못해서 어땠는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일단 어제 오전 한 열 시 사십 분쯤에 양양공항에서 우리 남측 선수단들이 출발을 해서 한 시간여 뒤에 갈마 비행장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버스 두 대로 나눠 타서 약 사십여 분 거리로 떨어진 마식령 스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식령 호텔에서 점심 식사를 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일단 우리 측 관계자들만 참석을 했고 북측 관계자들 없이 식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은 메뉴입니다. 이 메뉴가 무려 열아홉 개의 코스 요리가 대접이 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세세하게 어떤 음식들이 나왔는지 알려지진 않았지만 우리 선수들은 굉장히 맛있다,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잘 나왔다, 이런 반응을 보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 스키장 곤돌라를 타고 상층부로 올라가면요, 약 이백 석 규모의 라운지 같은 휴게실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음료와 음식을 판매를 하는데 여기 담당을 하는 북측 관계자에 따르면요, 이 마식령 스키장을 굉장히 수백 명이 겨울철에 찾고 있다. 특히 가족 단위로 당일치기로 많이 온다. 이렇게 전해진, 저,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그리고 내일부터요, 북한 예술단 공연을 본 관람객을 모집한다고 하는데 일반 국민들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내려오는 북측 예술단 삼지연 관현악단의 공연은 이월 팔일에는 강릉 아트센터에서 열리고 그리고 사흘 뒤인 이월 십일일에는 서울 국립극장에서 진행되게 됩니다. 정부는요, 내일 낮 열두 시부터 그리고 모레 낮 열두 시까지 하루 동안 온라인 예매 사이트를 통해서 온라인 응모를 받을 계획입니다.
일단 서울과 강릉 각각 한 곳씩만 응모가 가능하고요. 당첨이 된다면 인당 무료 티켓 두 장씩 배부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통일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남북은 이렇게 화해 분위기입니다만 미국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이 함대공 미사일 에스엠 쓰리 신형 미사일 요격 시험에 나섰다가 이게 또 공교롭게 실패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국제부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조아라 기자.
네, 국제부입니다.
네, 미군이 탄도미사일 요격 시험에 실패했다는 사실 어떻게 드러난 건가요?
네, 미군이 하와이에서 탄도미사일 요격 실험을 했다가 실패했다고 씨엔엔 등 미국 언론들이 보도를 했습니다. 이번 시험은 전투기에서 미사일을 발사해서 지상에서 에스엠 쓰리, 즉 함대공 미사일이 이를 맞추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었는데요. 이 요격 실험에 사용된 미사일은 에스엠 쓰리 블록 투 에이라는 신형 요격 미사일이었습니다. 이 최대 사거리가 이천오백 킬로미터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보다도 사거리가 훨씬 길어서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대처하기 위한 핵심 무기체계로 꼽혔는데요. 이 미국 미사일 방어청도 하와이에 있는 태평양 미사일 사격훈련 지원소에서 미사일 비행 시험을 진행했다고 밝혔지만 요격 실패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여러 차례 미국이 요격 시험을 했었는데 명중률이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서 미국도 아마 고민이 좀 깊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북 러시아 대사, 그러니까 북한에 상주하는 러시아 대사가 요즘 북한이 심각한 기름난을 겪고 있다 이렇게 공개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알렉산드르 마체고라라는 주북 러시아 대사는 이 자국 통신사와의 인터뷰에서 북한이 심각한 연료 부족 사태를 겪고 있다면서 이 같은 상황에서 북한에 대한 석유 제품 공급 중단은 경제 봉쇄이자 선전포고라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가 석유 제품 공급을 추가적으로 더 줄일 수 있냐 이렇게 물었더니 이미 바닥에 도달했다면서 추가적인 공급 축소는 불가능하다고 강조를 했는데요. 그런데 채널에이가 접촉한 대북 무역 소식통의 말은 좀 달랐습니다. 어, 북한이 중국, 러시아를 통해서 이 기름을 비축하면서 북한 장마당, 즉 시장에서 급등했던 이 휘발유 값이 점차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 북한이 러시아와 중국을 통해서 어, 경제를 유지하고 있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네, 평창올림픽 개막 하루 전에 북한이 열병식을 할 텐데 여기서 대륙간 탄도미사일, 그러니까 아이씨비엠을 과시할 것이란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 씨엔엔이 외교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를 했는데요. 이월 팔일 열리게 될 군 열병식에 장거리 미사일 수십 기를 과시할 계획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미국인들을 겁먹게 하려는 시도라는 분석도 그대로 인용을 했는데요. 이 북한이 평창 올림픽 참가를 결정하면서 한반도 긴장이 완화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왔지만 북한이 머지않아서 미사일 도발을 재개할 것이라는 분석이 조금씩 힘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북한 이슈들 좀 얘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고영환 전 북한 외교관과 함께 짚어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사실 저희도 이렇게 북한의 그 선수단이 이렇게 올라갔으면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뭘 먹는지, 뭘 타고 이동하는지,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이런 걸 좀 영상으로 보고 싶은데 아직 전혀 깜깜입니다. 오늘 한 다섯 시 반쯤에 양양공항에 도착을 하면 그 모습을 그때서야 공개를 해준다고 하니까 우리 시간으로 한 일곱, 여섯 시 돼야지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이제
어쨌든 뭐 북한 입장에서는 마식령 홍보하는 데는 아주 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격이죠. 그러니까 마식령 스키장을 지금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 제 첫 번째 치적물인데 저걸 많이 선전을 해서 이제 금강산 원산 관광 특구에 이제 활용을 하려는 생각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번에 들어가서 기, 영상을 공개를 하면 아마 세계에 많이 홍보가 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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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예.
예.
근데 또 저는 사실 좀 대접이나 이런 게 부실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물론 성대하게 한다고는 하나 우리 입장에서는 조금 부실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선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키장도 굉장히 나쁘지 않았고 또 밥도 지금 보니까 십구 첩을 대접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북한에서는 굉장히 대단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손님들을 맞이할 때 이제 급수가 있습니다.
네.
대통령급,
아.
아, 네.
부총리급, 장관급, 국장급. 아마 저 십구 첩 나왔다는 거 보니까 아마 장관급 대우를 해주는 것 같고, 뭐
아. 예.
네.
먹이는 거는 뭐 저도 뭐 잘 먹이리라고 생각을 했고, 또 마식령 스키장이라는 게 금방 새롭게 만든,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숙소도 그대, 그다지 나쁘진 않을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마 가서 자고 훈련하고 먹는 데는 아마 제대로 대접을 잘 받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급이면 얼마나 나와요?
뭐 대통령급이면 이제 코스가 나오는데 그 뭐 저는 김일성, 김정일 연회 좀 참가해봐서
<laughs> 네.
예.
네.
아는데 이제 끝없이 나오는 거고 그건 뭐 세보지를
<laughs> 끝없이요. 네.
네.
예.
못했고 한 두 시간 진행이 되니까.
아, 두 시간 진행되는군요.
그런데 뭐 저거는 그냥 쭉 십구 첩 반찬이라는 게 우리처럼 반찬 쭉 차려놓고 먹었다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오늘 아까 저기 통일부에서 브리핑하는 거 보니까 이제 선수 단장으로 내려오는 사람이 일단으로서는 정치인 말고 체육성 부상이라고 하는데 우리로 따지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네. 아닙니다. 그냥 차관입니다.
아, 차관급입니다.
네, 차관, 차관이고 부상이 차관이고 아마 선수단이 이제 뭐 서른 몇 명이 온다, 온다 그러는데 이미 와 있는 선수들까지 해서 이제 한 사십 몇 명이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아무래도 제대로 된 체육, 이번에는 통전부 사람인 것 같지 않고 거기는 좀 저, 저 옆에 뒤로, 뒤로 들어올 거고 아마 단장은 체육성 부상, 우리말하면 문화체육부 차관이 대표단 단장으로 내려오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실무를 담당하는 예. 차관. 예. 어쨌든 김정은이 올해 신년사를 발표한 이후에 어, 예년보다 이렇게 공개 행보가 많이 줄었고요. 특히 이제 미사일이나 이 공장, 이 군수 물자를 생산하는 곳에는 지금 올해는 안 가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본인이 내뱉은 말이 있을 테니까요. 게다가 이 횟수도 많이 줄었어요. 지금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노동신문에 공개된 사진을 보니까 어, 전차 공장을 해서 전 전차가 혹시라도 많은 일부 오해하실까 봐 전차가 이게 뭐 탱크 이런 게 아니라
네.
네.
옛날에 따지면 우리, 우리식으로 따지면 궤도 열차 뭐 이런 거죠?
그 뒤에 보이시죠?
교통수단.
그러니까 저게 이제 모스크바나 바르샤바나 소피아 같이 동구권 나라들에서 아직도 쓰고 있는 시스템인데 두 줄의 전기가 가 있고 그 두 줄의 폴대라는 게 달려가지고 전기로 가는 무궤도 전차입니다.
예.
궤도가 없이.
예, 예.
네.
그 무궤도 전차가 저 김정은이 갔는데 아마 좀 보니까 저 주, 외국 자본이 들어간 것 같은데 김정은이 지, 시찰하는 대상들이 대체로 자기가 배려 자금을 줬거나 아니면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현대화된 데만 김정은이가 다니거든요.
예, 예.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마 중국 쪽에서 합작 기술이나 자본이 들어간 공장을 김정은이 이번에 가서 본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네. 하여튼 올해는 대학 가고요, 제약공장, 그다음에 전차공장 등등을 다니고 있습니다. 공개활동의 횟수도 예년에 비해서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제 집권 초기에는 백오십 번 정도 하다가 이천십삼 년에는 이제 이백 번을 넘었고요.
그렇죠.
그다음부터 꾸준히 감소하다가 물론 지금 이천십팔 년은 한 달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만 저 수준으로 만약에 한 달에 네 번이다. 그럼 일 년 곱하기 십이 해보면 한 오십 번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인데 왜 이렇게 줄였을까요?
뭐 저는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미북 관계가 굉장히 긴장 상태에 놓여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코피 작전 이야기도 나오고 참수 작전 이야기도 나오고 위성이 계속 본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위축이 되겠죠.
아, 참수작전 이야기 나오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이렇게 위성이랑 보고 있으니까 활동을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음, 음.
뭐 이런 얘기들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네. 방금도 미북 관계 말씀하셨지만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첫 국정연설을 했는데 여기서도 굉장히 북한을 정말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No regime has oppressed its own citizens more totally or brutally than the cruel dictatorship in North Korea. Past experience has taught us that complacency and concessions only invite aggression and provocation.
직접 탈북자 지성호 씨도 등장시켰고요. 웜비어 부모까지 일단 이렇게 착석하게 해놓고 저렇게 강도 높게 비판을 했거든요.
네. 저는 그 어제 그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고 계속 울컥울컥 하는
네.
아,
장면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아, 그랬구나.
네.
오토 웜비어 부모들 했을 때 그다음에 지성호 씨가 이제 목발 자기가 가져왔던 그 목발을 흔들 때
네.
예, 예.
네.
근데 저는 저걸 보면서 그 여, 정말 중요한 의회 연설에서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데 우리 청와대는 어떻게 저, 진보 좌우 가리지 않고
Is an inspiration to us all. Please.
네.
보수 저런 장면을 한 번도 못 봤다는 게 제가 제일 가슴에 와 닿았고 예.
그러네요. 우리 대통령들은 이렇게 탈북 그 새터민들을 국정연설이나 중요한 어떤 행사에 오신 경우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한 번도 초청한 적이 없고 저는 스토리를 가진 사람을 초청한 적은 더더구나 한 번도 없습니다.
예. 네네.
저걸 미국에서 보니까 참 마음이 참 묘하던데 그래도 저런 사람을 내놓음으로써 세계에 보내는 메시지가 강력하죠.
예, 예. 그러네요. 네.
저렇게 힘들었던 꽃제비 출신이 구천 킬로미터를 와서 저 목발을 짚고 왔다는 거, 그런 거를 보여줌으로써 북한 정권의 어떤 속성을 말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Sung-ho's story is a testament.
네, 이 지성호 씨가 과거에 채널A 방송에 좀 출연을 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험난했던 뭐 탈북 과정이라든가 북한 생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과연 어땠는지 그 영상부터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정말 중국하고 이제 라오스 국경을 넘는데 목발 짚고 이제 정말 몇 시간 걸으니까 더는 이제 못 걷겠더라고요. 한 다섯 시간 뭐 이렇게 걸으니까 이제 체력의 한계가 오는 거예요. 쪽 같은 건 손이 없으니까 끈으로 이제 묶고 동이고 한쪽은 목발 쥐고 이러고 이제 넘어오는데 이제 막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다시 살아난다면 내 이 가정을 성공해 살아난다면 내가 진짜 통일을 위해서 일하겠다. 음. 나 같은 자가 없는 민족이 이제 되게끔 이제 만들고 싶다. 진짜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 사 년 전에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 출연했던 김지성호 씨의 모습을 보여, 보셨는데 구십육 년에 탈북을 이제 시도하다 이제 석탄을 몰래 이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숨치다가 열차에서 떨어져서 팔다리를 이, 잃고 그런 와중에도 탈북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면 고난의 시, 행군 시기입니다.
네.
굶어 죽는 사람이 그때 거지로 나올 때인데
예.
네.
그때 꽃제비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석탄을 실은 차가 올라가면 석탄 덩어리를 뚫고서 그거를 가져다가 장마당에 팔아서 국수하고 바꿔먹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러다가 떨어지면서 왼쪽 다리하고 왼쪽 팔이 잘려나간 거죠.
예, 예.
그거를 디디고 일어나서 다시 이천 년대에 오긴 이천 년대에 왔는데 꽃제비 출신으로서 저렇게 오른쪽 팔 다리가 없는 사람으로서 한국에 왔다는 거, 지금 나오라고 하는 단체의 대표로 일하고 있거든.
그렇죠, 예. 예.
엔지오 단체 대표인데 뭐 북한인의, 북한 탈북인의 스토리 중에 하나죠. 수많은 사연 중에 하나를 가진 사람이고 참 괜찮은 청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사람을 알아서 이렇게 의회 연설에 초청을 했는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예.
누가 섭외를 했는지도요.
저걸 보면 미국이 세대, 세계 초대 강국이 괜히 초대 강국이 아니구나. 그 많은 삼만 명의 탈북자 중에서 저런 스토리를 가진 사람을 찾아서 미국 대통령이 연설하는 자리에 앉혀놨다는 것 자체가 아, 미국이 가지고 있는 정보력이나 힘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대단하냐, 저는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근데 저 지성호 씨가 탈북할 때 보니까 그 루트가 북한에서는 두만강을 건너서 중국으로 해서 라오스를 통해서 이렇게 오지 않습니까?
네. 예.
뭐 거의 진짜 뭐 만 킬로가 넘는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거리잖아요.
네. 예.
근데 그런 탈북 루트도 요즘에 김정은 집권 이후에 많이 막혀서 사실상 이 한국으로 오기가 많이 힘들어졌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북한 쪽에서의 이것도 굉장히 심해지고 중국 쪽에서의 탐색도 검색도 심해지고 해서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 잡히면 일단 기본적으로 북한으로 돌려보내는 거죠.
거의 그냥 구십 퍼센트 이상을 북한에 돌려보낸다고 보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중국 전 대륙을 수시로 와서 검열을 하거든요.
예. 그럼 어떻게 그런, 그럼 어떻게 그렇게 그걸 피해갈 수 있는 겁니까?
잡히면 또 가고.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닐 텐데요.
그래도 돈으로도 해결하는 정도가 있고 이제 탈북자민들도 아, 저 어느 지점에 가면 공안들이 올라온다.
아,
그때는 어떻게 피하라. 이런 노하우가 생겼고, 그러니까 중국 공안하고 탈북민들하고 머리 싸움이죠.
네.
그리고 주, 북한 보위부하고 탈북민들하고 머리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들이 여기 탈북에 성공을 하는 거죠.
음,
네. 아무래도 백악관이 최근에 미국 엠비씨가 이제 마식령 스키장 보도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화를 많이 냈다고 해요. 그러니까 북한이 이렇게 지금 지선호 씨처럼 굉장히 열악하고 인권을 탄압하는 국가인데 어떻게 그렇게 마식령 스키장 이렇게 우리가 대신 홍보해 줄 수 있냐 이렇게 화를 냈다고 하는데 어, 그 부분도 저희가 좀 생각해 봐야 될
네. 네.
예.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북미 관계도 심상치 않은데 사실 더 걱정되는 건 한미 관계도 사실 심상치 않아서 이제 어제 알려진 게 이제 빅터차 교수가 네.
네.
이제 주한미 대사로 내정이 됐다가 이제 지명 철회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임명 동의까지 받은 상황이었는데 굉장히 좀 심상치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들게 합니다.
상대방 외 대사를 파견할 때 상대국 정부로부터 아그레망이라는 걸 받습니다.
네. 네.
아그레망이라는 게 우리말로 말하면 동의서인데
네.
예.
상대국 정부의 동의서를 받은 사람을 지명 철회한 일은 거의 드문 일입니다.
예.
대체로는 상대방 정부에서 당신은 정보국에서 근무했기 때문에 못 받겠어 이러는 경우는 있지만
아하.
그렇죠.
한국 정부가 다 승인한 사람을 트럼프 행정부가 그만뒀다는 건 두 가지 문제입니다.
네.
빅터 차 교수가 씨아이에스, 저도 여러 번 만나고 미국 가면 만나고 하는 워싱턴에 있는 지한파 교수고 연구원인데
워싱턴에 있는, 네. 예. 예.
네.
저 사람도 우리가 알건대는 매, 포콩이라고 매파거든요.
강경파죠, 사실. 예.
강경파인데 그 강경파가 트럼프 대통령의 눈에는 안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세게 나가고 싶은데 네가 무슨 코피 작전이니 뭐니 이런 걸 왜 반대를 하느냐, 그런 게 반대하는 입장을 발표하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지명 철회했고 한국 정부는 하나도 모르다가 이제 어제부터 이제 알고, 알고 이런 건데 두 번째는 한미 관계에 이상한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다는 한 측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원래 아프리카에서 이제 북한 대사를 하셨던 거잖아요.
네. 네.
북한에서는 이렇게 그 대사를 보낼 때 어떤 과정을 거칩니까?
뭐, 사, 사, 뭐 간부 사업을 해서 인사 사업을 해서 마지막에 김정은이 사인을 해서 그리고 이제 파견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파견되기 전에 나갈 때 이제 상대국 정부에 이런 사람을 보내니 당신의 정부에서 동의를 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러면 동의를 해서 나오는 건데 뭐 아무 나라나 외교 절차는 거의 비슷합니다.
아, 비슷하군요.
예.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빅터 차 교수가 강경파로 꼽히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성에는 좀 안 찼던 것 같습니다. 어, 최근 저희 인터뷰에서도 그런한 좀 분위기가 감지됐었는데요. 지난달 했었던 인터뷰 먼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Some actually worry that because he is so-called quote-unquote hardliner.
In an American context, he's not that hard line. People who criticize him are on the far right in the U S. They say he's too close to Chris Hill, he was too involved in engagement.
But I can very much see how they've convinced themselves, oh, we gotta do the one thing that hasn't been done. We show them we're really serious. We kinda whack 'em.
예, 뭐 <laughs> 제가 자막으로 뭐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만 북한을 이렇게 후려치는 것까지 이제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미국 그 정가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걱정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평화롭게 지금 평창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는 이면에 미국에서는 저렇게 강경파들이 더 득세하고 있다는 사실이 좀 놀랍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대화에 나온 거가 미국이 팔을 비틀어서 이번에 대화에 나왔다고 보는 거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북한이 비핵화의 진정성을 보이기 전까지는 팔을 계속 비틀어야 된다. 이런 소리거든요. 근데 그거하고 맞지 않는 분위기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미국은 미국대로 가는 거고 우리는 또 우리대로 이거 모멘텀을 해서 미북 대화로 연결시키고 싶어 하는데 그것이 아귀가 잘 맞아 들어가면 성과인데 그렇지 않으면 난국이 올 수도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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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마 정부 시절에 마크 리퍼트 대사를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근데 벌써 이임식을 가진 지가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어, 대리대사가 지금 있습니다만 정식적으로 지금 대사가 그러니까 일 년째 지금 공, 공석인 거죠.
네. 그렇죠. 일 년째 지금 공석인 거죠. 네.
어, 우리가 한미 동맹을 그렇게 강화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트럼프 대통령이 대사 한 명을 우리나라에 지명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인지 이 부분이 심히 좀 걱정이 됩니다. 좀 빨리 이 지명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